여러분, 요즘 가게에 손님이 뜸하신가요? 하루 종일 문 열어놔도 손님 몇 명 안 오시나요? 임대료는 나가고 인건비는 들어가는데 매출은 제자리인 그 답답한 마음 저도 압니다. 실제로 많은 자영업자분들이 똑같은 고민을 하고 계십니다. 장사가 안 되면 인테리어를 바꾸고 메뉴를 바꾸고 광고도 해보지만 쉽지 않지요. 에스엔에스 마케팅도 해보고 할인, 이벤트도 해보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지 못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막걸리 한 병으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황당하게 들릴 수 있지만 이것은 수백 년간 장사 잘 되는 가게들이 지켜온 풍수 비법입니다. 막걸리를 특정한 위치에 놓는 것만으로도 가게에 손님을 부르는 기운이 활성화됩니다. 풍수에서 막걸리는 매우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막걸리는 쌀과 누룩으로 발효시킨 살아있는 술입니다. 이 발효 과정에서 나오는 기운이 가게에 활력을 불어넣고 손님의 발걸음을 이끈다고 봅니다. 조선시대부터 주막이나 음식점에서는 막걸리 항아리를 특정한 위치에 두었는데요. 이것은 단순히 술을 보관하는 것이 아니라 손님을 부르고 복을 부르는 풍수적 장치였습니다. 장이 서는 날이면 주막 문 앞에 막걸리 항아리를 내놓았던 것도 같은 이유입니다. 특히 막걸리는 대중적인 술이기 때문에 서민들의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이 서민의 기운이 바로 손님들의 기운과 연결되어 가게로 사람을 불러들이는 것입니다. 그만큼 장사와 직접적으로 연관된 매우 강력한 풍수 도구인 것이지요. 오늘 영상에서는 막걸리를 가게 어디에 어떻게 놓아야 손님이 넘쳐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계산대 근처에 두는 방법, 주방에 두는 방법, 입구에 두는 방법까지 세세하게 설명해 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절대 두지 말아야 할 금기 장소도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는 것 자체가 이미 재물운이 활성화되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한번 눌러주세요. 그 작은 행동이 여러분의 금전운을 더욱 강하게 활성화시킵니다. 그리고 댓글에 손님이 넘쳐납니다 라고 꼭 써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매일 밤 댓글을 한 분 한 분 읽으며 여러분 가게의 번창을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막걸리 한 병으로 손님을 부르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왜 막걸리가 장사 풍수에서 이렇게 중요한지 그 원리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막걸리는 다른 술과 달리 발효가 계속 진행되는 살아있는 술입니다. 병 속에서도 미생물들이 계속 활동하면서 기운을 만들어내는 것이지요. 풍수에서는 이렇게 살아서 움직이는 기운을 가장 강력한 에너지로 봅니다. 또한 막걸리는 쌀로 만들어집니다. 쌀은 우리나라 사람들의 주식이자 생명의 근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쌀의 기운은 사람을 모으는 기운이 있어 장사와 매우 잘 맞는 것입니다. 여기에 누룩이 더해지면서 발효가 일어나는데요. 이 발효 과정은 풍수적으로 보면 정체된 기운을 활성화시키고 새로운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과정입니다. 마치 가게에 새로운 손님들이 계속 유입되는 것과 같은 원리인 것이지요. 막걸리의 하얀 색깔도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흰색은 금기운을 의미하며 재물과 직접적으로 연결됩니다. 또한 순수하고 깨끗한 에너지를 상징하여 나쁜 기운을 정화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막걸리를 가게 어디에 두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위치는 바로 계산대 근처입니다. 계산대는 돈이 오고 가는 곳입니다. 손님들이 결제를 하고 가게에 돈이 들어오는 가장 중요한 자리인 것이지요. 이곳에 막걸리를 두면 돈의 흐름이 활성화되고 매출이 증가하게 됩니다. 구체적으로 계산대 오른쪽 뒤편에 막걸리 한 병을 세워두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오른쪽은 풍수에서 백호 방향으로 재물을 지키고 모으는 자리입니다. 계산대 바로 옆이 아니라 약간 뒤쪽에 두는 것이 중요한데요. 손님의 시선에 바로 보이지 않으면서도 기운은 전달될 수 있는 위치가 이상적입니다. 막걸리는 반드시 서서 세워두어야 합니다. 누워있거나 뒤집혀 있으면 기운이 제대로 작용하지 않습니다. 병뚜껑은 닫혀 있어야 하며 라벨이 손상되지 않은 깨끗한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계산대 근처에 작은 선반이나 받침대를 하나 마련하는 것도 좋습니다. 막걸리를 직접 바닥이나 계산대 위에 두는 것보다 약간 높이를 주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높이는 계산대 표면보다 오백십 센티미터 정도 높은 것이 적당합니다. 막걸리 옆에 작은 소금 그릇을 함께 놓으면 효과가 더욱 좋습니다. 천일염을 작은 도자기 그릇에 담아 막걸리 왼쪽에 두세요. 소금은 나쁜 기운을 정화하고 막걸리는 좋은 기운을 불러들이는 조합입니다. 실제로 서울 종로에서 이십 년 넘게 식당을 운영하시는 사장님이 계십니다. 몇 년 전 코로나 때문에 장사가 정말 안 됐는데 이 방법을 쓰신 후 매출이 회복되셨다고 합니다. 계산대 오른쪽 뒤에 막걸리 한 병을 두고 매주 새 것으로 교체하셨는데요. 삼 주 정도 지나니 단골 손님들이 하나둘 다시 오기 시작했고 신규 손님도 늘었다고 하십니다. 부산에서 카페를 하시는 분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습니다. 계산대 근처에 막걸리를 두고 매일 아침 가게 문 열 때 막걸리를 향해 오늘도 손님이 넘쳐나게 해주세요 라고 인사를 하셨다고 합니다. 한 달 후부터는 오후 시간에도 자리가 꽉 찰 정도로 손님이 늘었다고 하시더군요. 계산대에 막걸리를 둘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절대 다른 물건들과 함께 어지럽게 쌓아두지 마세요. 막걸리 주변은 항상 깨끗하게 정돈되어 있어야 기운이 제대로 작용합니다. 또한 직사광선이 닿는 곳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계산대라는 공간은 가게의 재물운이 집중된 곳입니다. 이곳에 살아있는 기운을 가진 막걸리를 두는 것은 재물운의 날개를 다는 것과 같습니다. 작은 변화지만 생각보다 큰 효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두 번째로 추천하는 위치는 주방이나 주류를 보관하는 공간입니다. 특히 음식점이나 술집을 운영하신다면 주방은 가게의 심장과 같은 곳입니다. 음식이 만들어지고 에너지가 생성되는 곳이기 때문에 풍수적으로 매우 중요한 공간입니다. 이곳에 막걸리를 두면 음식의 기운과 막걸리의 발효 기운이 만나 시너지를 냅니다. 주방에서는 가스레인지나 조리대 근처가 아닌 조금 떨어진 곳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불의 기운이 너무 강한 곳에 두면 막걸리의 기운이 지나치게 활성화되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주방 입구 쪽이나 식재료를 보관하는 선반 한쪽이 적당합니다. 주방 동쪽 방향에 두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동쪽은 해가 뜨는 방향으로 시작과 성장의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아침 첫 손님부터 저녁 마지막 손님까지 끊이지 않는 기운을 만들어주는 것이지요.
냉장고 옆에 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냉장고는 음식을 보관하고 신선함을 유지하는 곳으로 보존의 기운이 강합니다. 막걸리의 활성 기운과 냉장고의 보존 기운이 조화를 이루면 장사의 안정성과 지속성이 생깁니다. 만약 주류를 따로 보관하는 공간이 있다면 그곳도 매우 좋은 위치입니다. 술과 술이 만나면 기운이 배가 됩니다. 특히 막걸리는 서민의 술이기 때문에 다른 고급 술들 사이에 두면 대중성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주류 보관실이나 창고에 둘 때는 입구에서 가장 먼저 보이는 곳에 두세요. 들어가자마자 눈에 띄는 위치가 기운을 활성화하는 데 가장 효과적입니다. 또한 다른 술병들보다 약간 앞쪽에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카페나 음료 전문점이라면 원두나 재료를 보관하는 곳 근처에 두는 것을 추천합니다. 막걸리의 발효 기운이 신선한 재료들의 기운과 만나 맛있는 메뉴를 찾는 손님들을 불러들입니다. 특히 원두 보관함 옆에 두면 커피 향과 막걸리 향이 조화를 이루며 좋은 기운을 만듭니다. 대구에서 분식집을 하시는 사장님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장사가 시원치 않아 고민하시다가 주방 입구에 막걸리를 두셨습니다. 매일 아침 식재료를 준비할 때 막걸리를 보면서 오늘도 맛있는 음식을 만들겠다고 다짐하셨다고 합니다. 이 주 정도 지나니 점심시간에 웨이팅이 생기기 시작했고 지금은 예약을 받아야 할 정도라고 하십니다. 주방에 막걸리를 둘 때 주의할 점은 위생입니다. 주방은 습도가 높고 온도 변화가 심한 곳이기 때문에 막걸리 병이 지저분해지기 쉽습니다. 주기적으로 병을 깨끗하게 닦아주고 주변을 청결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또한 직원들에게 막걸리의 의미를 설명해 주는 것도 좋습니다. 저 막걸리는 우리 가게의 손님을 부르는 특별한 것 이라고 말해주면 직원들도 조심스럽게 다루게 됩니다. 실수로 치우거나 버리는 일이 없도록 주의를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방이나 보관실은 손님들 눈에 직접 보이지 않는 공간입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나오는 기운은 음식을 통해, 서비스를 통해 손님들에게 전달됩니다. 보이지 않는 곳의 기운을 잘 다스리는 것이 진정한 풍수의 지혜입니다. 세 번째 추천 위치는 가게, 현관이나 입구 쪽입니다. 현관은 손님들이 처음 들어오는 곳이자 가게의 첫인상을 결정하는 중요한 공간입니다. 풍수에서는 현관을 기운이 들어오는 입구로 봅니다. 좋은 기운도 이곳을 통해 들어오고 손님도 이곳을 통해 들어오는 것이지요. 현관 안쪽 오른편에 막걸리를 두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바로 보이지는 않지만 안으로 들어서면 자연스럽게 눈에 띄는 위치입니다. 오른편은 청룡의 자리로 손님을 맞이하고 환영하는 기운이 있습니다. 현관에 작은 선반이나 장식장이 있다면 그곳에 막걸리를 두세요. 다른 장식품들과 함께 놓되 막걸리가 중심이 되도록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화분이나 작은 소품과 함께 놓으면 자연스러우면서도 기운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화분과 함께 두는 것을 추천합니다. 살아있는 식물의 생기와 막걸리의 발효 기운이 만나면 매우 강력한 시너지가 생깁니다. 행운목이나 돈나무 같은 재물운 식물과 함께 두면 더욱 좋습니다. 현관에 둘 때는 높이가 중요합니다. 너무 낮은 곳에 두면 기운이 땅으로 흩어지고 너무 높으면 기운이 공중에 떠돌게 됩니다. 바닥에서 팔십 센티미터에서 백이십 센티미터 사이가 가장 적당한 높이입니다. 이 높이는 대부분 사람들의 시선과 가슴 높이에 해당하여 기운을 가장 잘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현관에 신발장이 있다면 신발장 위에 두는 것도 좋습니다. 신발장은 사람들의 발걸음과 관련된 곳이기 때문에 손님의 발길을 끌어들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단, 신발장 위가 너무 어지럽거나 지저분하면 안 됩니다. 입구 쪽 유리문 근처에 두는 것도 방법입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보았을 때 가게 안이 환하고 깨끗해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막걸리의 하얀색이 은은하게 빛을 반사하면서 가게를 밝고 따뜻하게 보이게 만듭니다. 광주에서 옷가게를 하시는 사장님은 입구에 막걸리를 두신 후 신기한 경험을 하셨습니다. 지나가던 손님들이 여기 가게 분위기가 좋네요 라며 들어오는 경우가 많아졌다고 합니다. 막걸리를 두기 전에는 그냥 지나치던 사람들이 멈춰 서서 가게를 들여다보게 된 것이지요. 입구에 막걸리를 둘 때 특히 주의할 점은 청결입니다. 현관은 먼지가 쌓이기 쉽고 사람들의 왕래가 많아 더러워지기 쉬운 곳입니다. 막걸리 병을 매일 한 번씩 깨끗하게 닦아주고 주변도 항상 정돈되어 있어야 합니다. 또한 직사광선을 피해야 합니다. 햇빛이 강하게 들어오는 자리라면 커튼이나 블라인드로 빛을 조절해 주세요.
막걸리가 직사광선을 받으면 변질될 수 있고 기운도 약해집니다. 현관에 두는 막걸리는 가게의 얼굴과 같습니다. 첫인상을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항상 깨끗하고 신선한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의 발걸음을 멈추게 하고 가게 안으로 이끄는 강력한 자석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이제 막걸리를 절대 두지 말아야 할 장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물건이라도 잘못된 위치에 두면 오히려 역효과가 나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가장 중요하게 피해야 할 곳은 화장실 근처입니다. 화장실은 배설과 정화의 공간으로 기운이 빠져나가는 곳입니다. 아무리 깨끗하게 관리해도 풍수적으로는 음의 기운이 강한 공간인 것이지요. 이런 곳에 막걸리를 두면 손님을 부르는 기운이 모두 빠져나가 버립니다. 특히 화장실 바로 옆이나 화장실로 가는 복도는 절대 금물입니다. 설령 화장실이 아주 깨끗하고 고급스럽게 꾸며져 있어도 마찬가지입니다. 풍수의 원리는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기운의 흐름을 다루기 때문입니다. 화장실 근처에 막걸리를 두면 매출이 빠져나가고 손님이 금방 나가버리는 현상이 생깁니다. 들어왔던 손님도 오래 머물지 않고 재방문율도 떨어지게 됩니다. 절대로 화장실 근처에는 두지 마세요. 두 번째, 쓰레기통이나 청소 도구 근처도 피해야 합니다. 쓰레기통은 버리는 것들이 모이는 곳으로 소멸의 기운이 있습니다. 청소 도구가 있는 곳도 더러운 것을 치우는 도구들이 있어 음의 기운이 쌓입니다. 이런 곳 근처에 막걸리를 두면 손님을 부르는 기운이 소멸되어 버립니다. 부산에서 치킨집을 하시는 사장님이 이런 실수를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좋은 자리에 막걸리를 두셨는데 공간이 부족해서 주방 구석 쓰레기통 옆으로 옮기셨습니다. 그 후로 매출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고 손님들의 반응도 시들해졌다고 합니다. 다시 원래 자리로 옮긴 후에야 장사가 회복되었습니다. 세 번째, 뒷문이나 비상구 근처는 절대 피하세요. 뒷문은 물건을 내보내고 쓰레기를 버리는 출구입니다. 이곳에 막걸리를 두면 들어온 손님과 돈이 뒷문으로 빠져나가는 형국이 됩니다. 비상구도 마찬가지로 나가는 기운이 강한 곳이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정문은 들어오는 곳이고 뒷문은 나가는 곳입니다. 막걸리는 반드시 들어오는 기운이 있는 곳에 두어야 합니다. 뒷문 근처에 두면 아무리 손님이 들어와도 금방 나가버리고 매출도 새어나갑니다. 네 번째, 바닥에 직접 놓는 것도 피해야 합니다. 막걸리를 바닥에 그냥 놓으면 기운이 땅으로 스며들어 버립니다. 하늘의 기운과 땅의 기운이 만나는 중간 지점에 두어야 효과가 있습니다. 반드시 선반이나 받침대를 사용하여 어느 정도 높이를 주어야 합니다. 또한 구석진 곳이나 어두운 곳도 좋지 않습니다. 기운은 빛과 공기가 잘 통하는 곳에서 활성화됩니다. 먼지가 쌓이고 햇빛이 전혀 들지 않는 곳에 두면 막걸리의 기운이 죽어버립니다. 다섯 번째, 냉장고 안에 넣는 것도 피하세요. 막걸리를 차갑게 보관하려고 냉장고 안에 넣는 분들이 있는데 이것은 잘못된 방법입니다. 풍수적으로 사용할 막걸리는 마시기 위한 것이 아니라 기운을 위한 것입니다. 냉장고 안에 넣으면 기운이 갇혀버리고 발효 작용도 멈추게 됩니다. 냉장고 옆에 두는 것은 좋지만 안에 넣는 것은 안 됩니다. 이 차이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 에어컨이나 선풍기 바람이 직접 닿는 곳도 피하세요. 강한 바람은 기운을 흩어버립니다. 막걸리가 모으려는 손님의 기운을 바람이 날려버리는 것이지요. 에어컨 실외기 근처나 환풍기 바로 아래도 좋지 않은 자리입니다. 대전에서 카페를 하시는 분이 이런 실수를 하셨습니다. 여름에 시원하게 하려고 에어컨 바람이 잘 닿는 곳에 막걸리를 두셨는데 오히려 손님이 줄었습니다. 위치를 바꾼 후에는 다시 손님이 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피해야 할 장소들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화장실 근처, 쓰레기통 근처, 뒷문 근처, 바닥, 냉장고 안, 강한 바람이 닿는 곳입니다. 이 장소들은 기운을 빼앗기거나 막거나 흩어버리는 곳들입니다. 좋은 위치에 두는 것만큼 나쁜 위치를 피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아무리 정성을 다해도 잘못된 위치에 두면 효과가 없을 뿐 아니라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이 금기 사항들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막걸리를 제대로 활용하려면 교체 시기와 관리 방법도 매우 중요합니다. 먼저 교체 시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막걸리는 살아있는 발효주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기운이 약해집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새 막걸리로 교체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특히 매주 월요일에 교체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월요일은 한 주의 시작으로 새로운 기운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이날 새 막걸리로 바꾸면 한 주 내내 손님이 끊이지 않는 기운이 활성화됩니다. 교체할 때는 단순히 버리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일주일 동안 우리 가게를 지켜줘서 고맙습니다 라고 마음속으로 인사하세요. 그리고 새 막걸리를 두면서 이번 주도 손님이 넘쳐나게 해주세요 라고 기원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래된 막걸리는 어떻게 처리해야 할까요? 절대 화장실이나 싱크대에 바로 버리면 안 됩니다. 가능하면 마당이나 화분에 조금씩 부어주세요. 땅에 부으면 그 기운이 땅으로 돌아가 순환하게 됩니다. 화분에 부으면 식물이 그 영양분을 받아 더 잘 자라게 됩니다. 만약 그럴 수 없는 환경이라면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일반 쓰레기로 버리되 정성스럽게 처리하세요. 막걸리 병은 깨끗하게 씻어서 재활용하거나 다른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빈 병도 함부로 버리지 말고 깨끗하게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일상적인 관리 방법입니다. 매일 아침 가게의 문을 열 때 막걸리를 한번 확인하세요. 병이 깨끗한지, 위치가 바뀌지 않았는지, 주변이 정돈되어 있는지 체크합니다. 특히 병에 먼지가 쌓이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일주일에 두세 번은 깨끗한 천으로 병을 닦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먼지가 쌓이면 기운의 통로가 막혀 효과가 떨어집니다. 병 라벨도 중요합니다. 라벨이 찢어지거나 더러워지면 바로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라벨이 깨끗해야 막걸리의 정체성이 명확해지고 기운도 강해집니다. 막걸리 주변에 다른 물건을 함께 두어 효과를 높일 수도 있습니다. 천일염을 작은 그릇에 담아 옆에 두면 정화 효과가 있습니다. 동전 몇 개를 함께 놓으면 재물운이 더욱 강화됩니다. 특히 오백 원짜리 동전 다섯 개를 막걸리 앞에 놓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동전의 둥근 모양은 순환을 의미하고 다섯 개는 오행을 상징합니다. 이것이 막걸리의 기운과 만나면 돈이 끊임없이 순환하며 들어오는 흐름을 만듭니다. 계절에 따라 관리 방법도 조금씩 달라집니다. 여름에는 온도가 높아 막걸리가 빨리 변질될 수 있으니 일주일보다 짧게 삼 일, 사 일마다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겨울에는 비교적 오래 유지되지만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은 바꿔주세요. 장마철에는 습도가 높아 병에 물기가 생기기 쉽습니다. 물기가 생기면 바로 닦아내고 주변도 제습에 신경 써주세요. 곰팡이가 생기거나 병이 미끄러워지면 안 됩니다. 인천에서 분식집을 하시는 사장님은 매주 월요일 아침마다 막걸리 교체를 의식처럼 하신다고 합니다. 조용히 묵념하며 지난 한 주를 감사하고 새로운 한 주를 기원하신다고 하는데요. 이런 정성이 더해지니 효과가 더욱 크게 나타났다고 하십니다. 막걸리를 단순히 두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존재로 여기고 정성껏 관리하세요. 그 정성이 쌓이고 쌓여 결국 큰 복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막걸리 한 병으로 손님을 넘치게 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렸습니다. 계산대 오른쪽 뒤편, 주방 동쪽, 현관 안쪽 오른편이 가장 좋은 위치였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근처, 쓰레기통 근처, 뒷문 근처는 절대 피해야 할 장소였지요. 일주일에 한 번 교체하고 매일 깨끗하게 관리하는 것도 중요했습니다. 이 모든 것을 한꺼번에 하기 어렵다면 하나씩 천천히 실천해 보세요. 먼저 계산대 근처에 막걸리 한 병을 두는 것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작은 변화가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오늘 집에 돌아가시면 바로 마트에서 막걸리 한 병을 사세요. 그리고 내일 아침 가게 문 열기 전에 계산대 오른쪽 뒤에 정성스럽게 세워두세요. 막걸리를 두면서 오늘부터 손님이 넘쳐나게 해주세요 라고 마음속으로 기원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알려드린 이 방법은 수백 년간 검증된 풍수 비법입니다. 많은 장사 잘 되는 가게들이 이미 실천하고 있는 방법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하시면 분명 변화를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구독 버튼을 누르는 순간 여러분의 재물운이 더욱 활성화됩니다. 좋아요 버튼도 함께 눌러주시면 금전운이 두 배로 상승합니다. 댓글에 손님이 넘쳐납니다 라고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댓글을 남기는 그 행동 자체가 우주에 선언하는 것입니다. 저는 매일 밤 댓글을 한 분 한 분 읽으며 여러분 가게의 번창을 위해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알림 설정도 켜두시면 앞으로 제가 올리는 더 많은 장사 풍수 비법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매주 새로운 방법들을 알려드리고 있으니 꼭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같은 고민을 하시는 다른 사장님들께도 공유해 주세요. 영상을 공유할 때마다 여러분의 복이 배가 됩니다. 좋은 정보를 나누는 것은 복을 나누는 것이고 그 복은 결국 여러분에게 돌아옵니다. 여러분 모두 막걸리 한 병으로 손님이 넘쳐나고 매출이 폭발하는 기쁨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가게마다 웃음꽃이 피고 통장에 돈이 쌓이는 그날까지 제가 함께하겠습니다. 큰 돈복이 여러분 가게로 찾아갈 것입니다. 오늘도 풍요롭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